육십 세 이상이라면 느끼셨을 것입니다. 소파에서 일어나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우체통까지 걸어갈 때 다리에 느껴지는 미묘한 변화 말입니다. 약간의 떨림, 잠깐의 망설임, 혹은 밤에 잠을 깨우는 경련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이 듦의 신호가 아닙니다. 이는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로 너무 늦기 전에 주의를 기울이라는 간청입니다. 근육 손실, 약한 다리, 그리고 이동성 저하는 당신의 미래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당신이 하는 평범하고 무해하며 심지어 위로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몇 가지 습관이 당신의 힘을 조용히 고갈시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두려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당신이 스스로를 강화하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기분을 바꾸고 다리의 힘을 다시 키우며 자신감 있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육십 세 이후 근육 손실의 과학을 깊이 탐구하고 당신의 힘을 방해하는 놀랍도록 흔한 다섯 가지 아침 습관을 폭로하며 이를 막기 위해 꼭 먹어야 할 일곱 가지 음식을 공유합니다. 또한 일상적인 루틴을 지속적인 이동성을 위한 기반으로 바꾸는 간단하고 실용적인 전략을 소개합니다. 약함의 첫 신호를 느끼고 있든 앞으로도 강하게 남고 싶든 이 가이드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함께 첫걸음을 내디뎌 봅시다. 해결책을 논의하기 전에 왜 다리가 예전보다 약하게 느껴지는지 알아봅시다. 단순히 나이 들었다는 이유가 아닙니다. 이는 별표 별표 근감소증, 사어코퍼니어, 별표 별표이라는 생물학적 과정으로 삼십 대부터 시작되지만 육십 세 이후 급격히 진행되는 근육량과 힘의 점진적 손실입니다. 칠십 세가 되면 행동하지 않는다면 근육량의 최대 삼십 퍼센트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는 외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능의 문제입니다. 약한 근육은 균형 감소, 느린 보행, 그리고 낙상의 높은 위험을 의미합니다. 낙상은 노인 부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근감소증만이 원인은 아닙니다. 당신의 몸은 또한 별표 별표 단백질 저항성, anabolic resistance, 별표 별표이라는 문제를 겪습니다. 이는 근육이 단백질을 사용하여 복구하고 재건하는데 덜 효율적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전문 용어입니다.
젊었을 때는 적은 양의 식사로도 근육을 강하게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 같은 일을 하기 위해 몸은 더 많은 단백질을 더 자주 필요로 합니다. 여기에 테스토스테론과 성장 호르몬 같은 호르몬 수치의 감소가 더해지니 다리가 덜 반응적으로 느껴지는 것도 놀랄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근감소증과 단백질 저항성은 막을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맥마스터 대학교, McMaster University와 같은 기관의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식단, 운동, 그리고 습관을 통해 근육 손실을 늦추거나 멈추고 심지어 되돌릴 수 있습니다. 핵심은 작게, 현명하게, 그리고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방해하는 아침 습관들을 살펴보고 이를 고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아침은 당신의 몸의 힘을 위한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들이 자신도 모르게 근육을 조금씩 갉아먹는 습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다음은 흔히 저지르는 다섯 가지 실수와 이를 기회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별표 별표 실수 샵 원. 아침 식사에서 단백질을 건너뛰기 별표 별표. 아침에 일어나 시리얼 한 그릇을 먹거나 잼을 바른 토스트를 즐깁니다. 좋은 시작처럼 느껴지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당신의 아침 식사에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가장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육십 세 이후 아침에 이십에서 삼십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이 근육 복구를 시작하는 데 필요합니다. 단백질이 없으면 근육은 단식 상태에 머물며 특히 다리에서 에너지를 끌어옵니다. 별표 별표 해결법. 별표 별표 아침 식사에 단백질을 추가하세요. 오트밀에 그릭 요거트를 섞거나 토스트에 견과류 버터를 바르거나 삶은 달걀을 즐겨보세요. 별표 Journal of Nutrition 별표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삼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한 노인들은 단백질을 나중에 먹은 사람들보다 근육 강도가 더 나아졌습니다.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먹는 것입니다. 별표 별표 실수 샵 이. 깨어난 후 너무 오래 앉아있기 별표 별표. 커피를 내리고 창가에 앉아 뉴스를 읽습니다. 삼십 분 혹은 그 이상이 지나갑니다. 평화롭게 느껴지지만 근육은 여전히 잠들어 있습니다. 밤새 활동이 없던 후 다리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균형 시스템을 활성화하기 위해 가벼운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오래 앉아있으면 근육이 휴면 상태로 남아 시간이 지나면서 뻣뻣함과 약함으로 이어집니다. 별표 별표 해결법. 별표 별표 앉기 전에 몇 분간 서 있으세요.
발뒤꿈치 들기, 제자리 걸음 또는 차를 우릴 때 집 안을 걸어다니세요. 삼십 초의 움직임만으로도 근육이 깨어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벼운 아침 활동은 다리 힘을 개선하고 낙상 위험을 줄입니다. 별표 별표 실수 샵 쓰리 수분 섭취를 잊기 별표 별표. 일곱 여덟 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않은 상태로 깨어납니다. 근육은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어 수분이 없으면 제대로 수축하거나 영양소를 흡수할 수 없습니다. 일, 이 퍼센트의 경미한 탈수만으로도 근육 성능이 저하되어 다리가 무겁고 관절이 뻣뻣해집니다. 많은 노인들이 나이 들수록 갈증 신호가 약해지기 때문에 이를 놓칩니다. 별표 별표 해결법. 별표 별표 아침에 물 한 잔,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를 먼저 마시세요. 레몬이나 약간의 소금을 첨가해도 좋습니다. 커피나 음식 전에 수분을 보충하면 근육이 필요한 것을 얻습니다. 연구는 적절한 수분 섭취가 근육 기능을 개선하고 낙상을 줄이는 데 기여한다고 밝혔습니다. 별표 별표 실수 샵 사. 너무 일찍 뜨거운 샤워하기 별표 별표. 뜨거운 샤워는 기분을 좋게 하지만 깨어난 직후에 바로 샤워하면 근육이 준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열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순환이 아직 활성화되지 않았다면 어지럽거나 불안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아직 잠에서 덜 깬 다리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별표 별표 해결법. 별표 별표 깨어난 후 십에서 십오 분을 기다리세요. 부드럽게 스트레칭하거나 물을 마시거나 집 안을 걸어다니세요. 뜨겁지 않은 따뜻한 물로 샤워를 시작하세요. 샤워 의자나 미끄럼 방지 매트를 추가하면 안전성이 높아져 낙상 위험이 줄어듭니다. 별표 별표 실수 샵 오. 아침 식사 전체를 건너뛰기 별표 별표. 일부 노인들은 배고프지 않다는 이유로 아침 식사를 건너뜁니다. 하지만 밤새 단식한 후 몸은 연료가 필요합니다. 연료가 없으면 근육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어 손실이 가속화됩니다. 커피나 차만으로는 영양소를 대체할 수 없으며 오히려 탈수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해결법. 별표 별표 작게라도 뭔가를 먹으세요. 삶은 달걀 반쪽, 코티지 치즈 한 숟갈 또는 씨앗과 함께 요거트면 충분합니다. 적은 양이라도 근육을 보존하라는 신호를 몸에 보냅니다. 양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별표 별표 경고. 별표 별표 이 습관들은 무해해 보이지만 쌓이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단백질을 건너뛰거나 너무 오래 앉아있거나 물을 잊는 아침마다 근육은 조금씩 약해집니다.
안정적으로 설 수 없게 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행동하세요. 식단은 근육 손실에 맞서는 가장 강력한 동맹입니다. 다리를 강화하고 경련을 없애며 이동성을 유지하기 위해 노인들이 꼭 먹어야 할 일곱 가지 음식을 소개합니다. 각 음식은 과학적으로 뒷받침되며 일상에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칠 위 호두 별표 별표. 호두는 근육을 지키는 보물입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관절 염증을 줄이고 다리로의 혈액 흐름을 개선하여 뻣뻣함을 완화합니다. 하루 일 온스, 약 일곱 개 호두를 먹으면 이동성이 향상됩니다. 별표 별표 팁, 별표 별표 오트밀에 뿌리거나 간식으로 먹어보세요. 별표 별표 육 위, 연어 별표 별표. 연어는 사 온스당 이십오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로 근육 조직을 복구하며 비타민 D는 근육 수축을 개선하여 경련을 줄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 먹으면 다리가 강해집니다. 별표 별표 팁, 별표 별표 허브와 함께 굽거나 조리해 맛있게 즐기세요. 별표 별표 오 위, 아몬드 별표 별표. 아몬드는 근육 이완에 필수적인 마그네슘을 제공합니다. 마그네슘 부족은 특히 밤의 경련을 유발합니다. 일 온스, 스물세 개 아몬드 가 적절한 양입니다. 별표 별표 팁, 별표 별표 샐러드에 추가하거나 오전 간식으로 먹어보세요. 별표 별표 사 위, 그릭 요거트 별표 별표. 그릭 요거트는 일 컵당 이십 그램의 단백질로 근육 회복을 촉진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영양소 흡수를 도와 간접적으로 다리 힘을 지원합니다. 무가당 플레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별표 별표 팁, 별표 별표 과일과 섞어 아침 식사로 즐기세요. 별표 별표 삼 위, 달걀 별표 별표. 달걀은 한 개당 육 그램의 완전 단백질과 신경 건강에 필요한 콜린을 제공합니다. 이는 조화를 개선하여 흔들림을 줄입니다. 하루 두 개가 이상적입니다. 별표 별표 팁, 별표 별표 시금치와 함께 스크램블로 만들어 영양을 더하세요. 별표 별표 이 위, 시금치 별표 별표. 시금치의 질산염은 혈액 흐름을 강화하고 칼슘은 경련을 방지합니다. 하루 일 컵의 익힌 시금치를 먹으면 다리가 활력을 얻습니다.
별표 별표 팁, 별표 별표 스무디나 수프에 추가해 쉽게 섭취하세요. 별표 별표 일 위, 렌틸콩 별표 별표. 렌틸콩은 반컵당 구 그램의 단백질과 산소 전달에 필요한 철분 및 엽산을 제공합니다. 이는 피로를 줄이고 다리를 강화합니다. 별표 별표 팁, 별표 별표 수프나 반찬으로 활용하세요. 별표 별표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별표 별표 하루 일, 이 가지 음식을 식사에 추가하면 몇 주 안에 다리의 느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경고, 별표 별표 설탕 시리얼이나 페이스트리 같은 가공식품은 근육 지원이 없으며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식단 외에도 일상 습관이 당신의 힘을 결정합니다. 다음은 음식 선택을 보완하는 세 가지 핵심 전략입니다. 일. 별표 별표 일찍, 자주 움직이기 별표 별표. 깨어난 후 첫 한 시간 내에 발뒤꿈치 들기, 걷기 또는 스트레칭 같은 가벼운 움직임은 근육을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매일 오에서 십 분을 목표로 하세요. 연구는 이를 통해 균형과 다리 힘이 개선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별표 별표 수분 섭취 우선순위 정 일 순위 별표 별표. 커피나 차 전에 물을 마시세요. 아침에 물 한 잔, 레몬이나 소금 약간 첨가 가능, 은 근육 기능을 지원합니다. 특히 활동적인 경우 하루 종일 물을 마셔 수분을 유지하세요. 삼. 별표 별표 식사 타이밍을 현명하게 별표 별표. 너댓 시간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나 간식을 먹으세요. 아침 단백질은 중요하지만 섭취를 분산. 일. 아침에 달걀, 점심에 렌틸콩, 간식으로 요거트 하면 근육 복구가 극대화됩니다. 별표 별표 감정적인 측면, 왜 지금 행동해야 하는가 별표 별표. 솔직히 말해 힘을 잃는 것은 단순히 신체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감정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넘어질까 피어즈, 느려지는 것에 대한 좌절, 독립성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조용한 걱정 이는 무겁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무력하지 않습니다. 물을 마시고 단백질을 먹고 조금 더 오래 서 있는 모든 작은 선택은 당신의 몸과 마음에 메시지를 보냅니다. 나는 여전히 여기 있다. 나는 여전히 강하다. 당신은 수십 년의 삶의 기복을 헤쳐왔습니다. 당신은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고 유능하다고 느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힘을 빼앗는 습관으로 또 다른 아침을 낭비하지 마세요. 내일 단 하나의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쌓이는지 지켜보세요. 이제 당신은 아침과 이동성을 변화시킬 도구를 발견했습니다.
단백질 건너뛰기, 너무 오래 앉아있기, 물 잊기, 뜨거운 샤워 서두르기, 아침 식사 건너뛰기 이 다섯 가지 흔한 실수를 피함으로써 근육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호두, 연어, 아몬드, 그릭 요거트, 달걀, 시금치, 렌틸콩 이 일곱 가지 음식을 먹음으로써 힘을 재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기 움직임과 수분 섭취 같은 간단한 습관을 받아들임으로써 앞으로도 안정적으로 지낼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반드시 해야 할 일. 별표 별표 작게 시작하세요. 내일 물 한 잔을 마시세요. 아침에 달걀을 추가하세요. 앉기 전에 스트레칭하세요. 이는 단순한 행동이 아닙니다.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별표 별표 절대 약함이 새로운 정상이 되도록 기다리지 마세요. 별표 별표 하루를 미룰 때마다 근육은 더 빨리 약해집니다. 너무 늦기 전에 지금 행동하세요. 이 가이드가 당신에게 공감되었다면 필요한 누군가와 공유하세요. 별표 Everyday Wellness 별표를 방문해 육십 세 이후 더 강하게 사는 더 많은 팁을 확인하세요. 당신은 단순히 나이 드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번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걸음을 내디디고 내일 자신감 있게 다리가 당신을 이끌게 하세요. 번역은 원문의 어조와 의도를 최대한 살려 자연스럽게 표현했습니다. 추가 수정이나 특정 부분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면 말씀해주세요.